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법원 김건희 논문 의혹 조사 회의록 제출 명령. 네, 지금 어, 법원이 에, 국민대에 김건희 논문 의혹 조사 회의록 제출 명령을 에, 내렸어요. 그래서 에, 논문 연구 부정 의혹을 어, 조사한 연구윤리위원회 예비조사위원회 회의록을 제출하라고 에, 명령을 했다라는 거죠. 네, 법원에서 이렇게 연합뉴스에 에, 기사가 나온 바 있다. 이렇게 에, 노컷뉴스에서, 네, 씨비에스 노컷뉴스에서 지금 보도하고 있고요. 자, 연합뉴스는 법원이 에, 국민대 학교 법인의 김건희 여사의 박사학위 논문 연구부정 의혹을 조사한 연구윤리위원회 예비조사위원회 회의록을 제출하라고 에, 명령을 했고요. 법조계는 에, 국민대 졸업생들이 학교법인 국민학원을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 측의 문서 제출 명령 신청을 에, 받아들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 국민대가 김건희 씨의 논문 연구 부정 에, 행위 본조사 실시에 대한 입장을 명확히 밝히지 않아서 사회적 평가에 상당한 부정적 인식이 생겼다며 일 인당 삼십만 원씩 에, 정신적 손해를 청구하는 소송을 에, 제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이 벌어지고 있는 건데요. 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우리나라는 에, 저출산 문제, 에, 이 저출산 문제는 나라 멸망급이에요, 지금. 그리고 고령화 문제, 에, 이 비참한 고령화 문제, 그 다음에 부정부패 문제, 에, 서민경제 에, 붕괴 문제, 에, 아주 심각한 정황이죠. 자살률 문제. 여기에 지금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집중을 해도 될까 말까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각종 의혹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은 빨리 밝히고 나가야 되고, 윤 대통령도 영부인제를 폐지하겠다라고 얘기했으면은 폐지를 하든지, 예, 아니면은 활동을 할 거면은 나토에 함께 갔던 것처럼 활동을 할 거면은 제 국민 여러분들께 이런 공약을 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 조용한 내조가 아닌 함께 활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과를 하고 가든지, 아니면은 국민들한테 의심을 받게 돼요. 아, 우리 국민들을 기만했나 라는 의식을, 의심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민주당을 굉장히 비판하는 사람이에요. 예, 민주당의 예, 그 문재인 정권의 친북 예, 성향이라든지 이번에 그 서해 피살 공무원 사건 이런 건 아주 보면 잠이 오지 않을 정도로, 예, 그리고 그 어, 각종 그 뭐 평화 어, 또는 어, 뭐 종전, 예, 북한은 변하는 게 없는데 북한 인권을 얘기하지 않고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굉장히 비판하는 사람이고요. 예, 그리고 저는 에, 윤 대통령이 국민이 주인인 나라를 만든다라고 했기 때문에 캠프도 국민 캠프로 제가 한 거로 기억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조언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조언을. 예, 조언을 드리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너무 불쌍하고, 예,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해서는 윤 대통령이 입장을 명확하게 해야 한다. 두리뭉실해가지고 국민들이 그냥 일주일만 지나면 다 잊겠지 이런 생각하면 안 돼요. 분명하게 검증받을 거 다 검증하고 그리고 공적으로 활동하겠습니다 라고 하든지, 아니면은 그냥 에, 조용한 내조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거 국민, 국민들이 굉장히 피곤한데 이런 문제를 가지고 뭐 나토에 뭐 민간인이 갔는지 자꾸 이런 거 오면은 점점 점점 국민들이 의심하게 되고, 어, 대선 때는 국민을 위하고 뭐 취임식 때는 국민이 주인인 세상을 만들고 막 이렇게 했는 게 그게, 그게 진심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기 때문에 에, 이런 문제를 명확하게 해결하고 가야 된다. 그리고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저출산, 고령화, 자살률, 부정부패 문제, 서민경제 붕괴 문제, 이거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